안녕하세요. 배우이자 사진작가 이광기입니다. 제가 또 영광스럽게도 합성사진 공모전에 제가 심사위원이 됐습니다. 뭐 대상뿐만 아니라 1등, 2등, 3등까지 제가 공정한 심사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광기라는 이름을 걸고 제가 걸고 자꾸 이렇게 카메라 있을 때 이런 거 안 됩니다. 그리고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지금 이런 청탁 같은 거 들어오시면 안 되죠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제가 심사숙고해서 이런 거 안 됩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많이 많이 제주 합성사진 공모전에 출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 그리고 이런 걸 지금 이렇게 주면 어떡합니까? 아무튼 잘 쓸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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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쓸게요.